여기 보면 다섯 시 사십사 분에 왔잖아요.
답변도 저예. 오늘 아침에 보냈어요.
다섯 시 사십사 분에 회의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보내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이야, 회의를 하고 그래 보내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래 보내니까 전부.
하러 왔고 또 이제 조합하고 시공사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 임의대로 와서 내가 여기 부셔야 되겠다고 해서 결정해서 부시는 일은 없어요. 단지 저희들이 와서 조합하고 시공사하고 협의를 해서 제가 일단 통보를 드립니다. 대표님들한테 통보를 드려서 만약에 이것이 된다 안 된다 이야기를 하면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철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어제처럼 우리가 이제 도로 확보를 위해서 뭐 이렇게 공사를 해야 되니 조합에서 철거업체는 준비를 해주시고 진행을 하세요 하면 저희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저 역시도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앞으로 이제 추석도 오고 또 자녀분들도 오시고 하는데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자주 있으면 여기 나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희들 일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게 이제 철거와 저 조합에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진행을 해서 재개발 재건축이 하다 보니까 피해가 가는 것은 다 알아요, 저희들도. 주민 여러분들이 제일 피해 많이 받고 있는 것도 다 알고 있고요. 근데 이제 공사라는 것이 이렇게 주변에 일을 처음부터 하지 않았다면 몰라도 이렇게 하는 중에 어떤 것들이 조합하고 또 시공사하고 주민들이 원만하게 해결해서 나 역시도 주민들하고 얘기할 때 인사라도 하고 또 보면은 제가 와서 뭐 목이 마르면 물이라도 한잔 할 수 있는 사이가 돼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철거업체, 조합, 시공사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전체적인 소통 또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협의가 일괄로 이렇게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어서 아무튼 어제 일은 저희들도 죄송하고요. 사실은 이제 어제 대표님들한테 저희들이 부탁을 했어요. 저희들이 도로 확보는 어찌됐든 평창 주민이 필요하든 안 하든 어찌됐든 공사, 저 시공사에서 필요한 도로를 내든 이 도로는 나는 거는 저는 맞다고는 봐요. 근데 이 도로는 내는 건 맞는데 주민들이 필요하다고 해서 필요 안 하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내지 마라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부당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제 저희들이 이 요 뒷집 두 집의 그 공문에 두 집만 철거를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저희들이 대표님한테 이제 저희들이 건의를 드렸었어요. 요것만 두, 개, 두 개만 좀 해주십사 해, 해가지고. 근데 회의 도중에 세탁소 건물 이 번지수가 온 거예요. 어? 육이공 다시 사 번지. 근데 이제 도로 어제 이제 시공사하고 여기 도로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전화를 현장에서 여기서 어제 했었어요.
예? 우산 떼어요. 아, 상관없어요. 뭐 사람이 죽게 살긴데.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시공사한테 도로의 어떤 스타트점이 어디냐 하니까 여기서 제가 어제 전화를 했었어요. 세탁소까지는 끊어줘야 여기서부터 도로가 스타트해가지고 가고 다음 도로하고 맞출 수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서 평창동 주민이 이것만 못하게 하는데 저 뒷집하고 저 뒤에부터 스타트를 해라 그럼 니네들이. 그러면 우리는 대표님들한테 얘기를 해서 허락받아서 저 두 채만 철거를 하면 우리는 상관없잖아요. 나머지 도로 내는 건 니네들이 와서 평창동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든 니네들 이어가고 달아가는 건 니네들이 알아서 하고. 이제 어제 제가 이렇게 통화를 하니까 이게 도로를 그냥 뭐 여기서 조금 땜빵 해가지고 아스콘 뿌리고 이렇게 하는 작업이 아니다 보니까 도로가 상당히 넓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나가서 도로를 내면 우회하는 도로가 최소한 여기서 이십 미터는 나가야 서로 보행자 도로도 만들고 도로 이 차도 이렇게 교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뭔 얘기들 이제 아시죠?
아니 그, 그건 분명히 하단도 여야 되기고 인도도 여야 되기고 그거 한 게 나가야지.
아니, 그런 도로를 사전에 계획을 했으면 우리 건물에 지장이 없도록 건물 진단을 딱 하고 사전에 미리미리 했는데 일도 소통 안 되면서 일방적으로 이거 부수겠다.
앞으로 이거 바로 그냥 내보면 안 되지.
이거 우리를 주민으로서 우리 주민 이거 필요 없다. 우리 도로 저것만 사수하면 된다. 그러고 우리가 이렇게 호흡기 질환, 눈병, 고통을 호소하는데 그거는 일도 필요 없고 양사방으로 부사제낀다 하는데 우리는 그거를 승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공사 조합이고 시공업체고 이 평창 주민을 얼마나 무시하면은 여름에 여 문지 그만치 내고 공사를 하면서도 주민들한테 해가지고 내가 조합장이니까 평창 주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고 답답하면 조합한테 하세요.
이 공사 이래 이렇게 하니까 조금만 양해를 좀 부탁하겠습니다 하고 뭐 주민들의 반대를 하지 말아도 예의적으로 와가지고 그런 안내방송 한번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해야 상부상조를 하지. 무조건 뭐 내 법대로 해라 법대로. 우리는 뭐 법대로 시행하니까 너는 너 마음대로 해라. 그 무슨 그런 형사가 있습니까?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이제 주민들하고 저 그 우리 업체하고 조합하고 이제 하는 거를 제가 유심히 봤어요.
그거는 그게 어디인데 그게.
어찌됐든 또 조합에서 이야기할 때는 자기네도 어떤 법적 절차나 이런 철거의 어떤 요건에 맞게끔 어떤 대관 업무나 이런 것도 분명히 했을 것이고 또 했다 하더라도
그 설상가상 야수관 들어가는 사람이 여 지금 현 어디 자동차 화학공장이 저런데 저런다인데 야주간 들어가는 사람들이 잠 못 자고 사무실에 가가 졸다가 아 수치 개지 뭐 놓쳤다 뭐 사고 나면 그런 거 안 주겠다. 누가 누구한테 그거를 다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그는 그것도 다 안전대책에 들어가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요. 그런 걸 왜 안 해주고 무조건 밀어붙이냐 이거지. 주민들 공사를 못하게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라 우리가.
그렇죠. 이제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어찌됐든 물론 이제 감정이 상해서 못하게 하는 부분도 있고 또 계시면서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니까 못하시게 하는 부분도 있다고 나 생각을 해요.
그 피해야 마찬가지. 여기 뭐, 야 창문 한 번 열고 에어컨 한 번 틀면 전기세 십 원이라도 더 나오면 내가 내야지. 줍니까 그런 거야. 그런 걸 피해를 주면서 왜 죄송합니다 이야기 한마디 안 하고 협조 한마디 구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밀어붙이는데 평창 주민 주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주민세 내고 다 세금 다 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도 철거를 하러 이제 중간에 와 있었지만 조합하고 재개발 처음부터 어떤 것들이 소통이 돼서 주민들하고 원만하게 대화를 했으면 우리도 일하기가 상당히 수월했다고 생각은 하고 아쉬운 점은 상당히 저도 공감을 해요. 근데 와서 이제 일이 진행되고 일이 이제 진행되면서 실질적으로 피해보는 건 알잖아요, 저희들도. 그리고 주민들도 피해를 보니까 일을 못하게 하고 어찌됐든 뭐 공사 중단, 뭐 결사 반대 이런 거 머리 띠에 두르고 나온 건 저도 알아요. 이게 결국은 오늘도 지금 저희들이 이제 철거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또 어제 또 이렇게 결렬이 돼, 돼가지고 제가 어제 저녁에 문자를 못 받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토요일 날도 그랬고 월요일 날도 그랬고 뭐 어제도 그랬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사실 이게 일하는 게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나는 이것이 최소한 어제 저녁에 아홉 시 반 정도면 주민 대표님들하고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이게 협의가 돼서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협의가 없, 백 퍼센트 협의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 뭐든지 공사하고 이거 그거 간에 반대하는 사람도 반대하고 또 여기 주민들끼리서도 찬성하는 사람 찬성하고 그런 그거를 시공업체고 모두 그게 모아가지고 합의점을 풀어야 되는데 합의점을 딱 스톱시켜봤잖아. 딱 스톱. 스톱시켜놓고 그거를 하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주민들 의견도 들어보고 대책위원회 의견도 들어보고 그 시공사 그것도 우리가 어째 이만 이만 하니까 요 정도로 좀 양보를 좀 해주세요. 그 사이 우리가 어떻게 해주겠습니다. 이런 그거를 대책을 내셔야지. 이거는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없지 아닙니까 지금요. 그냥 무조건 공사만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철거하기 전에 무조건 무조건 어, 조합 조합 측에서는 자기가 강, 강행을 하려고 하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자기.
그러니까 우리는 전무님하고는 감정 없어요.
우리 입장은 생각 안 한다니까.
조합 측에서 하는 이 행동들이 우리는 불만인 거예요. 항상 협의를 해놓고 협의를 하자 해놓고 한 번도 협의를 한 적이 없는 조합 측이 우리는
그러고 여기 도로를 내면은 이제 이 충격이 갑니다. 이 집을 뜯으면은 반드시 충격이 갑니다.
우리는 도로 안 해도 됩니다.
많이 가지. 예, 바로 아픈데 안 됩니다.
정말 도로 안 해도 됩니다. 도로는 큰 차들이 되냐. 우리는 더 살기 불편합니다.
예.
그 여기 여기 밑에 여 지하 지하 주차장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어.
이 공장 이 건물 질 적에 전부 다 암반이 전부 다 깔려져가 있다. 이, 이, 이 근처 여기에 다.
예, 건드리면은 두두둑 하면 안 됩니다.
이는 그거를 건설을 그거를 한번 해서 중구청 건설과에도 이 문제가 있어요. 건설과에서도 자기네들은 이게 무슨 그게 어떻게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아 지금 자기네들 그거니까 입 딱 다물고 아무것도 주민들 모르면 막 그냥 넘어가겠지. 입 딱 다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는.
시청하고 중구청하고
그래서 시청하고 이는 그걸 하니까
삼위일체가 돼가지고 우리 평창 주민을 무시하고 이거 누구를 위한 재개발입니까? 우리 평창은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도 안 해주는 게 그런 그거로 자기네들은 공사해가지고 고기 먹고 돈 벌어가 먹고 사고 우리는 이 앉아가 문지 파먹고 문지 먹고 살아야 되는 게 여기에서야.
벌써
그는 그게 어디 있는데 그런 법 대한민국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지금 현재 사는 주민이 최우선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주민 죽이고 재개발이 어디 있는겨?
모든 게 최우선이 되고 난 다음에 모든 게 이 개발이 무엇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건 맞죠. 예, 그건 맞, 예, 그건 맞, 저도, 예, 저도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하고, 어찌됐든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어제 이제 저희들이 대표님들한테 요 두 집에 대한 철거를 하기로 해서 일단 협의를 내서 결정이 되면 하라고 했는데, 어제 이제 조합 측에도
저분 누군게? 민노총에서 나온 분.
민노총에서 나왔네요.
예?
공문이 저 세탁소 건물까지
민노총에서 나왔네요.
그러니까 민노총 누군 간부인가?
저기 뭐 여기 현장에 철거하는 범위 내에 이렇게 넣다 보니까
지금 몇 번 나왔어요, 저분. 여기.
전에 한번 민노총에서 전에 한번
결렬이 됐다고 합니다.
아니요.
그 우리 한번 저쪽에 관리 사무실에
대표님들은 여기에 주민한테 의견을
아, 오셨네, 저분이.
한번 와셨어.
물어보고 이야기해주겠다 했지
어.
그 우리가 좀
승낙했던 승낙하지는
우리가 불렀는가?
예.
않았다 했습니다.
아니 아니
분명히
저분을.
그때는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제 이제 이것도 안 되고 이제 저것도 안 되고 이제
그때 처음에 왔을 때는
예,
다 안
아니면
그리고
됐어요.
그
아,
이거는 우리 생명하고 직결됩니다.
사람이 연락을 해가지고 주민들이 이래
음,
이거 진단 없이는 이거 절대로 못 건드립니다.
하니까 좀 도와주는 좀 한번 가봐라. 그래가지고 왔대요.
예, 얘기 알아들었고요.
그날 처음 와가지고.
예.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어찌됐든 저희들은 철거를 하기 위해서 사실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도로가 필요하고
그래가 자기는 우리가 좀 도와달라고 그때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도와줄 수는 있는데 앞에서는 못 해준다 하더라고.
음,
안 필요한 거는
우리는 바닥 이미지도 없고
그렇죠.
나중 이야기고, 이게 여기서 여, 계신 분들이 도로가 안 필요하니까 못 부시게 하는 건 이유가 제가
자기네들이 다 되는데 큰 이슈가 너무 많이 됐으니까 그 밖에
그 대신 조언을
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해주겠다.
아니요, 우리 생명하고
밖에서는 어, 앞에서는 못
대신, 대신에
직결된다니까요.
해줘도
우리가
또 이제 그런 공사를 하기
아니면 통해
아, 지원을 해주겠다.
전에 충분한 협의를 하고, 조합하고도 마찬가지고 충분한 협의를
그걸 좀 해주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음.
해서 원만하게 빨리 나는 이거를 결정을 줬으면 좋겠어요.
예, 조합하고 하세요.
제가 이제 또 한번 저는 그래요.
예, 조합하고.
제가 이제 대표님들도 여기 계시고 하지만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렸어요. 언제 철거를 하고 언제 하겠습니다. 예? 또 하다 보면 또 우리가 내가 안 할 건 안 하고 또 해야 할 거는 나도 어차피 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지금부터는 이렇게 하세요. 어찌됐든 저 같은 경우는 주민들이 조합하고 잘 원만하기를 기다려서 저도 며칠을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로는 되질 않는 거예요.
예, 그 저는 아저씨한테는 아무런 감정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도 이제 소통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주민들한테 와서 내가 미리 언제 철거하겠다고 알릴 필요도 없고, 내가 주민들한테 오늘 작업 철거 준비하려고 할 것도 없어요. 이제 서로들 어찌됐든 여기서는 목소리 내는 것이 어떤 조합하고의 어떤 원만해 가지고 주민들이 살기 편하고 공사하는 동안 피해 덜 받고 주민들이 원하는 거 해줘야 되는데 조합에서는 안 되잖아요. 또 물론 조합도 이제 한계가 있을 거고. 그래서 지금 지금까지
일도 안 됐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우리 주민들한테 있잖아요.
일방적으로 이때까지 공사를 했지 우리 의견은 일도 수렴이 안 됐습니다.
이사님, 이사님 그 아쉬운 그 소리를 우리 주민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또 이사님도 그쪽으로 얘기해가지고 주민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또 공사도 못하겠다.
조합 보내도 똑같아요.
그럼 그런 식으로
지금
우리는 이거 이 방법밖에
얘기를 한번 항의를 하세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러면 되잖아요.
건물 진단을 하지 않고 생명 그거는
것보다 왜 거기다 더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냐면 나는 돈을 받아야 돼요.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나는 돈을, 나는 돈을 받아야, 나는 돈을 받아야 나도 내 집사람하고 애들하고 먹고 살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주민들이 반대를 하는데 나도 일을 해야 되는데 왜 뭐 못하겠냐.
이렇게 주민들이 일을 못하게 하면 나는 여기 와서 지금 주민들한테 존댓말 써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나는 조합 가고 시공사 가면 나는 이거보다 더 큰 소리 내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왜 그러냐면 어차피 우리가 일을 하러 왔는데 조합하고 주민들하고 지금 협의가 안 되는 상황에서 우리를 투입을 시키지 말고 요 조합하고 협의를 봐서 시켰으면 좋잖아요.
그거를, 그래, 그걸 갖다가도 조합 사무실에 가서 하셔야지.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해봐면은 소용이 없잖아요.
내가 얘기하잖아요. 사무실뿐만 아니고 나는 거기 가서 더 큰 소리 친다고.
네, 그래, 그 소리 해주세요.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된다. 그걸 갖다가 조, 조합원하고 그걸 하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하고는 그게 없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조합하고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협의점을 찾아서 원만하게 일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지금까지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 우리가 뭐 이사님한테 감정해서 이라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 그,
그러니까 안 되니까 나도 조합에 가서 지금은 여기서 얘기하는 것보다 나는 더 소리 지른다고 하잖아요.
조합하고, 일단, 일단은 조합하고 좀 다 얘기가 돼야 돼요.
네, 네, 네.
예? 나 이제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저기도 협의가 안 되니까 내가 오늘로서 이제 여기다 통보나 이런 걸 하지 않겠다고.
그런데 한 가지 물어봅시다. 공사를 그 많이 하고 이 철거 작업에 이런 데 댕겨 봤으면 아시겠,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그럼 들어올 때 우리도 그럼 무조건 들어가서 막아, 막아야죠.
우리 평창 주민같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황이 어디 다른 데 또 있습니까? 공사를 댕겨 보시면서야 없지.
아이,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말고.
이, 이런 상황은 없지.
아니, 묻는 게 아니고 그런 상황이 있나 없나 그거는 확실히 대답해 주셔도 되죠.
왜 그런 말을 못합니까? 그, 그 대한.
어, 대한민국에는 이렇게 하는 데는 없다 하더라고요.
이사님, 이사님도 조합에 가서 그렇게 항의하고 계십시오.
어.
일단 저희들은 일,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조합에 가면
예.
난 아주 무서운 사람으로 소문났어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물론 뭐 살기가 불편해서 그래도 자기들 본업들은 뭐 신랑분이 됐든 자녀분들이 하지만 나는 여기서 일을 못하면 돈 한 푼도 못 받는 사람이에요.
우린 생명이 직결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명하고 직결이 돼가 있잖아요.
우리 매일 죽어갑니다.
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보세요. 어제도 봐요.
공사하는 사람들은 우리 주민들로 생각을 안 해주는데 우리가 왜 그쪽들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요?
일 잘 협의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허가 없이 이렇게 보내는데 이런 이런 일은 전무님 오기 전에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니까요.
그거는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왔다고 그러면 서로 나중에 또 조합한테 이렇게 답변들을 보냈잖아요. 네, 답변을
그러니까요. 저, 전무님 오셔야 될 게 아니고 조합에서 와서 왜 이렇게 보냈는지 조합에서 와서 협의를 해야 된다니까요.
나도 이제 조합에 가서 얘기를 하겠지만 지금 이렇게 가지고는 서로 일들도 안 되고 서로 어떤 협의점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나와서 고생하시고 하니까 뭐 모르겠어요. 이제 뭐 어떤 뭐 철거를 하더라도 이렇게 들어오시고 하는 건 상관없어요. 뭐 제가 못 들어가게 한다고 해서 안 들어오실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여기서 뭐 막는다고 해서 뭐 나 밀치고 안 들어올 것도 아니잖아요. 뭐 그런 거는 아무튼 주민분들한테 뭐 그거는 뭐 개인적인 사정이 아니에요. 알아서 하시고 요, 요거는 내가 조합에 가서 이야기를 또 할 거예요.
조합 가서 디비 있어. 예, 조합 가서 디비 있어. 예, 조합 가서 디비 있어.
예, 이거는 이야기를 내가 할 거니까 아무튼 뭐 앞으로라도
우리는 약자라서 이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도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또 오늘 아침에 전화를 어제 그 이불 가지고 오신 분 전화를 받았어요. 일곱 시 한 사십 분쯤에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조용히 하라고. 그 한 사람 때문에 아침 여덟 시에 세팅도 안 하고 일단 미뤘어요. 근데 그분 전화번호 내가 지금 기억, 저 입력시켰는데 그 한 사람 민원 때문에 내가 이 근처에 장비 다 뺐잖아요, 지금.
그런데 이 근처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시간을 약속을 안 지켜요.
우리 건물 그거 하기 전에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시간 약속을 안 지켜요. 일곱 시, 일곱 시 삼십 분 되면 기계가 움직여요. 원래 뭐, 뭐 꼭 공사를 시작하든지 어쩌든지 기계는 움직여야 되는데 기계 움직여도 여덟 시 돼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일곱 시 반 되면 기계가 움직여요.
저 공사를 하려면 안전대책을
내 여기 동영상도 찍어놨어요.
근데
세워놓고 공사를 해야 시작해야 되는데 안전대책 없이 그냥 공사를 하는데도 그 어디 있습니까?
일곱 시 이십 분, 삼십 분 하는 거는
그럼
우리
우리가 막
가령 예를 들어서 한번 물어봅시다.
주민들한테 아무 대책도 안 세워줘 놓고서는 무조건 공사만 해가 들어오고 무조건 우리 주민들 보고만 양보하라 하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 건물을 건물을 불었다. 불었을 적에 아 지하에 들어가 아 우리가 이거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랬을 때 아 공사하는 사람도 와가지고 아 이건 우리하고 상관없는 건데 배째라. 아 이게 뭐를 가지고 우리가 그 증명을 하고 그걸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법에 가서도 아무런 그게 없잖아 이거를.
그래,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해놔 놓고 우리 보고 자꾸
그럼 그거를 원신에 해줄라 하는 거야. 해놓고 공사를 하라 하는 거 아닙니까? 공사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예. 조합이고 어디고 가네.
맞아요. 공사 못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우리 대책을 좀 세워주고 하라.
아니 남구청이고
주민들 대책을.
어, 우리 여기는 생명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아직까지 아무 대책을 안 세워줬잖아요.
왜 사전 사후 조사를 안 하냐고.
저기 돈만 갖다 놓고 아무리 찾아가고 그걸 해도 못해요.
이 건물 나가서 이 아까도 한동안 나도 이 다 부순다는 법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당연히 우리 평창 주민들은 이 재개발 처리 이 정비구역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서 소금 측정이라든지 분진이 안 나온다 할지라도 우리 평창 주민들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삼 년간 공사할 동안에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불편한 고통을 당연히 그 시공사에서는 지원을 해줄게요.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것도 충분히 어, 가능한 거죠. 주민들이 갖고 있는 모든 불만들을 제가 개선합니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주민들 가지고는. 그랬을 때 모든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이런 여러 가지 시설을 챙기기 위해서는 조합 측에서 그 총회를 열어가지고 조합 측하고 협의를 받다가 시공사하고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러한 부분들을 그 시공사 측하고 얘기하는 동의 하지 않습니까? 그런 조합 승인을 받고 유틸리티를 그렇게 되면
네, 자살. 연탄. 예, 태어난. 자살해가지고 그 아까 왔지. 예. 그 나이도 지금 사십, 사십 대인데 얼마나 속상해가지고 아들 자살해. 남자야. 예. 예.
제가 봤을 때 민사소송으로 가게 되면은 그때 가게 돼요. 지금
우리는 뭐 안 나오고 하길래.